대장, 병원으로 알카탈라가 난입했어. 지금은 조용해.
알겠다. 계속 보고해줘. 병원에서 알카탈라가 총을 쐈다는 보고가 들어왔어. 알카탈라가 민간인을 방패로 삼고 있는 거지. 누군가를 보호하는 거야.
물건일지도.
알아봐야지.
아무 이상 없어.
하디르는 믿어도 돼. 최고의 저격수야. 우리 병사들도.
해병대도 준비 끝났어. 이번에 선봉에 설 거야.
내가 돕겠다고 했지?
약속은 지키네.
약속 때문에 하는 게 아니야. 이 침략자라는 놈들은 사람 목숨을 뭐까지 여겨. 가스가 터지면 다 죽어. 사람들과 동물까지. 네가 가스를 쓴다면 너도 적이야.
예외 없이?
없어. 알카탈라가 우리 국민의 이름을 더럽혀서 놈들의 죗값까지 치러야 했어. 늑대는 심판받아야 돼.
대사관에서 그놈을 꼭 함께 잡도록 하지.
넌 다 끝나면 어디로 갈 거야?
가라는 대로 가야지.
선택 못해?
못해.
쉬어. 내일을 위해.
그럼 너랑 부하들은?
여기서 밤샐 거야.
이쪽은 내가 맡을게.
병원은 이 길 끝에 있다.
500m. 난 도보로 이동하지.
에코 31.
그릭스 어서.
그렇다.
알렉스,
현지 지원은 없어. 내 뜻은 아니요. 카림?
그렇다.
러시아 놈들 처리 좋았어.
함께 싸우게 돼서 기쁘군.
조심해.
너도 행운을 빌어.
이동할 거야. 레몬도 군대 불을 날려버릴 때다. 놈들이 어디서든 공격할 수 있다. 한눈 팔지 마. 민간인인지 적인지 씨발 구분을 못하겠네.
데몬헌터, 여기는 바이퍼 35.
바이퍼, 현재 위치는?
1.
1분기 교차로에서 집결하자.
알겠다. 바이퍼.
저게 와이어 함정입니다.
쓰리오, 해체할 수 있을 것 같나?
해체하겠다. 상황 종료.
연부대, 와이어를 처리했다. 이동! 장갑차에 붙어.
병원으로 알카탈라가 난입했어. 지금은 조용해.
알겠다. 계속 보고해줘. 병원에서 알카탈라가 총을 쐈다는 보고가 들어왔어. 알카탈라가 민간인을 방패로 삼고 있는 거지. 누군가를 보호하는 거야.
물건일지도.
알아봐야지.
아무 이상 없어.
하데르는 믿어도 돼. 최고의 저격수야. 우리 병사들도.
해병대도 준비 끝났어. 이번에 선봉에 설 거야.
내가 돕겠다고 했지?
약속은 지키네.
약속 때문에 하는 게 아니야. 이 침략자라는 놈들은 사람 목숨을 뭐까지 여겨. 가스가 터지면 다 죽어. 사람들과 동물까지. 네가 가스를 쓴다면 너도 적이야.
예외 없이?
없어. 알카탈라가 우리 국민의 이름을 더럽혀서 놈들의 죗값까지 치러야 했어. 늑대는 심판받아야 돼.
대사관에서 그놈을 꼭 함께 잡도록 하지.
넌 다 끝나면 어디로 갈 거야?
가라는 대로 가야지.
선택 못해?
못해.
쉬어. 내일을 위해.
그럼 너랑 부하들은?
여기서 밤샐 거야.
이쪽은 내가 맡을게.
병원은 이 길 끝에 있다.
500m. 난 도보로 이동하지.
에코 3-1.
그릭스 어서.
그렇다.
알렉스,
현지 지원은 없어. 내 뜻은 아니오. 카림?
그렇다.
러시아 놈들 처리 좋았어.
함께 싸우게 돼서 기쁘군.
조심해.
너도 행운을 빌어.
이동할 거야. 레몬도 군대 불을 날려버릴 때다. 놈들이 어디서든 공격할 수 있다. 바람도 팔지 마. 민간인인지 적인지 씨발 구분을 못하겠네.
데몬 헌터, 여기는 바이퍼 35.
바이퍼, 현재 위치는?
1.
1분 뒤 교차로에서 집결하자.
알겠습니다. 바이퍼.
적의 와이어 함정입니다. 쓰리원, 해체할 수 있을 것 같나?
해체하겠다. 상황 종료.
지원분들, 와이어를 처리했다. 이동! 장갑차에 붙어. 아군이 당했어! 움직여! 의무병! 연막 깔고 올라가서 진리를 치자! 쓰리원, 여기서 쏴도 소용없다. 연막 깔고 접근해! 간다! 움직여! 이동! 이동해! 차! 차량이다! 지붕의 놈들이 진입해서 기관총을 처리!
1층 clear. 1층 clear. 해체 3-1 over.
조심해. 계단에 와이어가 있다. 2층으로 이동 중.
알겠다, 3-1. 조심해.
Clear. 3층으로 이동 중.
이거 조심해.
2층이야. Clear.
알았다. 모든 팀은 해결하라. 레드 해머 7, 여기는 데몬 1-2. 영원 남쪽 입구를 방어하는 적의 공격을 받고 있다. 즉시 지원 바란다. Over. 알겠다, 데몬 1-2. 해머 위치 육안으로 확인. 목표 확인했다. 공습에 대비하라. 모든 팀은 해결하라. 레드 해머 7, 여기는 데몬 1-2. 영원 남쪽 입구를 방어하는 적의 공격을 받고 있다. 즉시 지원 바란다. Over. 알겠다, 데몬 1-2. 해머 위치 육안으로 확인. 목표 확인했다. 대비하라. 3-1 합류하라. 3-1 모아라. 빨리 움직여.
Three one 합류하라. Three one 모아라. 빨리 움직여. 발사 완료. 발사 완료. Demon 1, 내 데몬 목표 파괴, 경로를 확보했다. 반복한다. 경로를 확보했다.
데몬 부대 도로 상황 종료. 진격해도 좋다. 네. 병원 로비로 진입한다.
병원 입구가 보인다. 방어 진지가 있는 것 같다.
전 데몬 들어간다. 전 데몬 들어간다. 이동해. 움직여. 목표 포착.
놈들이 로비를 칠하고 있다.
이동한다.
라자. 전대원, 로비를 확보했다.
움직여!
때는 없다. 계속 시작한다.
이 개자식을 반드시 잡는다.
민간인! 주의해! 적이다!
진짜 누군지 알 수가 없어.
조심해! 실수하지 마! 한놈 발견! 북서쪽! 이동해!
목표 포착!
이동해!
한놈 발견!
대체 어디?
북쪽의 적!
놈들이 보인다! 적 확인!
찾았다!
라자! 놈들이 움직인다!
보인다! 북쪽의 적 발견!
움직여!
가라! 적 발견!
놈들이 보인다!
잡았다! 움직여!
라자!
목표 포착!
이동해!
적이 근처에 있다!
이동한다!
확인!
창가 쪽 조심해!
찾았다!
보인다!
이동한다! 남서쪽 확인해! 놈들의 움직임! 클리어!
전대원, 데몬분대 2층으로 이동한다. 늑대는 없고
아, 질리진 않나? 끝도 없이 막아서네.
어지간해야지.
시체들 투성이야.
목 조심해.
좀비물도 아니고.
확인해. 전부 다.
빨리 엎드려! 앉으라고! 움직이지 말라고 했지!
총이다! 발견! Clear! Demon 3, 여기는 one two. 들리나?
데몬3 교신이 끊겼습니다.
젠장, Demon 3를 찾아.
이동해!
이동해! 숨었다! 여기서 기관총을 처리할 수 없어! 연막 던지고 후회! 시야 클리어! 엄폐해서 움직여! 거리를 좁혀! 움직여!